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랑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마인크래프트 도트 건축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쉬워요. 정말 쉬워요. 이거 하나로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건축 잘하는 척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어쨌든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도트를 찍는 방법. 일단은 이 곡괭이부터 여러분들에게 도트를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도트 보면은 뭐 여기 한 칸 한 칸 자세히 보시면은 이 던져놔야 되겠다. 흑 이렇게 던지고 보면은 찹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도트 모양 보이시죠? 일단 색깔을 먼저 찾습니다. 색깔 보시면은 뭐 청록색, 어두운 색 하나, 그리고 어두운 색, 갈색 하나, 그리고 밝은 색 쪽 너무 너무 뭐지? 검정색, 하얀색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 총 하나, 둘, 밝은색, 갈색도 하나 해서 어두운 색 이렇게 하나, 이건 검정색으로 해야 되겠다. 검정색, 그 다음에 검은 갈색, 그 다음에 밝은 갈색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어두운 청록색, 그리고 민트색, 이렇게 해서 6가지 색깔만 준비하면 되겠네요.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방금 제가 말한 블럭들, 약간 비슷한 색깔들을 모읍니다. 이게 야생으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다음은 어두운 청록색이, 일단 밝은 청록색은 이걸로 하고요. 민트색은 이걸로 하고, 어두운 청록색은 딱히 안 보이네. 저도 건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laughs> 그냥 아는 거예요. 그 아는 걸 여러분들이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갈색부터 구하자. 아, 너무 많다. 이렇게 어두운 갈색, 밝은 갈색. 밝은 갈색은 이걸로 합시다. 멀리 어차피 건축 지으면 몰라요. 건축 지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더 밝은 갈색, 더 밝은 갈색 이걸로 할까요? 그리고 어두운 민트색이 없네. 어두운 청록색 대충 고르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해서 6가지 색깔. 뭐야, 6가지 색깔 아닌데 5개인데? 아, 검정색 추가하기로 했지. 어흠, 맞아요. 이렇게 색깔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 그럼 방금 도트 찍었던 사진 있죠? 이거를 잘 보면은 이걸 블럭 한 칸 한 칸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이게 정말 너무 쉬워서 이게 알려줄 필요가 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쉬워요. 근데 정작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이렇게 보고 막 못 그린단 말이에요. 이게 그냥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일단 아래부터 만듭시다. 아래부터 만들자. 검정색 두 칸, 갈색 하나. 오케이. 그대로 따라합니다. 두 칸. 완전 검정색 하지만 검정색 두 칸. 그리고 밝은색, 좀 어두우면서 밝은색 한 칸, 그리고 완전 밝은색 하나. 이게 진짜 알려줄 정도인가? 약간 진짜 그만, 약간 아 이걸 아 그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니까. 오케이, 오케이. 약간 1 더하기 약간 곱셈 막 구구단 알려준 느낌이야. 근데 이렇게 똑같이 그림을 보면서 따라합니다. 근데 보니까 검정색은 좀 아닌 것 같죠? 그런 진한 검정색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걸로 하자. 오케이, 좋았어요. 오, 이거 느낌 있네. 좋아.
그럼 보시면은 방금 사진에 보시면은 이 대각선에 있는 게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해서 하면은 네, 다, 여, 일곱, 여덟, 오케이, 아홉 개예요. <laughs> 저도 정확히 몰라요. 이거를 그냥 하는 그 응용 방법만 알고 있어요. 외우진 않아서. 오케이, 9칸이었죠. 오케이, 8, 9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방금 이 색깔 여기 깔렸던 거 이대로 여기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 방금 어두웠던 색깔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만 하면요, 마인크래프트 막대기가 만들어졌어요. 약간 신기하지 않아요? 난 처음에 신기했는데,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 때 마인크래프트 건축의 건자도 몰랐을 중학생 시절에는 이거 하나가 되게 신기했거든요. 보면은 막대기 모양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벌써. 방금 제가 색깔 고르고 그냥 사진 보고 똑같이 따라한다는 게. 그리고 방금 민트, 이 민트, light blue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또 블럭 보면은 따라하면은 이렇게 감싸고 이렇게 감싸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한 5칸이죠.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리고 여기 또 한 칸 올리고 또 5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방금 여기 끝부분에도 이게 나와 있잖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사진 보시면은 이것도 또 따라 이렇게 또 이어줍니다. 이게 아래처럼 똑같이. 근데 이게 좀 잘못 만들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졌어요. 막대기 부분 다 만들었고 이제 곡괭이 감싸면 되죠. 지금 보면 되게 이상해 보이죠? 하지만 금방 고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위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 약간 이거 뭐지? 이 블럭이 좀 안 좋은가? 약간 오케이, 모르겠다. 오케이, 약간 어두운 청록색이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감싸주고, 그리고 멀리서 보면은 마인크래프트 곡괭이 모양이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사진 비교하시면은 완전 똑같죠? 이렇게 도트 형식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정말 효율적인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응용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제가 방금 알려줬잖아요. 진짜 응용법을 알려준 거예요. 그냥 마인크래프트 도트 곡괭이 만드는 방법 이게 아니라 정말 응용법을 알려준 겁니다. 진짜 내가 만약에 영상 많이 뽑고 싶으면 괭이 만드는 방법, 도끼 만드는 방법 이렇게 할 텐데 <laughs> 그렇게 안 하고 일단 이렇게 도트 찍는 법 바로 알려준, 정말 저는 양심적인 컨텐츠를 찍는 겁니다. 여기서 또 오몽어스를 요즘 핫한 오몽어스도 여러분들 한번 도트 형식으로 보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딱 띄워놨죠. 그래서 이것도 그 방금 뭐지 알려드렸던 대로 그대로 똑같이 색 뽑고 따라서 하면 돼요. 그러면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검은 틀은 이게 다 잡았고요. 이제 칸을 채워보자.
<clears throat> 짜잔! 이렇게 건축한 재료들은 이렇게 블럭들이 이렇게 되고요. 블럭 종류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약간 어색하죠? 약간 색깔이 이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블럭이 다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색깔이 좀 어색하고, 그리고 좀 이게 도트가 정말 어몽어스에 있는 도트를 다 하면은 이게 이거보다 한 8배는 더 커져야 돼요. 지금 이 건축물 제가 이 만든 거보다 한 요만해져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모자이크로 한 8배 정도 도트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걸 옆에서 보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든다면은 이렇게 도트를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준 방법으로 만든다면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좀 더 클수록 좀 만들기 어려워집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 어몽어스 말고 또 다른, 지금 어몽어스 이렇게 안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뭐 몇 블럭 몇 블럭 몇 블럭을. 근데 만약에 시청자분들께서 어떤 건축물 원하시는 건축물을 요청하셔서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면서 댓글에 써주시면은 제가 요청을 받아서 원하시는 건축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도트 마인크래프트 건축 생초보여도 마인크래프트 도트 건축을 쉽게 할 수 있고 고수인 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끝!